패러다임 shift란 기존의 사고방식이나 시스템, 이론이 근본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개념은 주로 과학적인 혁신이나 발견에 있어 기존의 이론이나 틀로 설명할 수 없었던 새로운 사실이나 현상이 등장할 때 사용됩니다. 이를 통해 이전의 규범이나 모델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새로운 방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려는 전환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이 개념은 토머스 쿤의 과학혁명의 구조에서 처음 소개되었습니다. 쿤은 과학이 발전하는 방식이 단순한 누적적 지식 확장 방식이 아니라 기존의 패러다임이 한계를 드러내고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대체되는 방식으로 이루어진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지구 중심의 우주 모델인 천동설에서 태양 중심 모델인 지동설로 바뀐 것이 대표적인 패러다임 shift입니다. 이전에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라고 믿었으나 코페르니쿠스와 갈릴레오의 연구를 통해 새로운 우주 모델이 확립되었고 이로 인해 천문학의 이론이 근본적으로 변했습니다. 패러다임 shift는 단순히 새로운 이론이 등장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과학자들의 사고방식, 실험 방법, 연구의 기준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뉴턴의 고전 물리학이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으로 대체된 것도 하나의 패러다임 shift입니다. 고전 물리학은 상대 속도와 중력에 대한 이해를 제공했지만 상대성 이론은 빛의 속도와 우주론적인 개념을 새로운 방식으로 설명함으로써 물리학의 많은 분야를 근본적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과학에 있어서 패러다임 shift는 단계적인 발전이 아니라 급격한 변화와 혁신이 필요한 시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패러다임이 자리 잡을 때까지는 많은 저항과 논란이 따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다윈의 진화론은 당시의 종교적 믿음과 충돌하면서 많은 반대를 받았지만 결국 과학계의 새로운 표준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패러다임 shift는 과학뿐만 아니라 사회, 문화, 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발생할 수 있으며 이는 기존의 질서가 변하고 새로운 규범이 자리 잡는 중요한 전환점을 나타냅니다.